중국에 대한 미국의 압박이 날이 갈수록 그 강도를 더해가는 와중에 지난달 미 하원 본회의를 통과한 2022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에 이것이 포함되며 중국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미국의 기조와는 많이 다른 이 법안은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도대체 미국이 선택한 중국 제재 방법은 무엇이며 이것이 앞으로 미국과 중국 그리고 한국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까요?
Fantastic Korea.
1945년 종전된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 질서는 민주주의 미국과 공산주의 소련으로 대표되는 양 진영이 대립하는 냉전시대가 지배했었습니다. 1961년 존 F. 케네디가 미국 대통령에 취임하면서 뉴 프론티어 정책을 내걸고 아폴로 계획을 개시하자 소련은 쿠바의 미사일 기지 건설을 추진하면서 이것을 막으려는 미국과 소련의 전면적인 핵전쟁 위험이 발생하며 본격적인 힘 겨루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냉전체제는 두 강대국 간 직접적인 대결은 없었지만 전 세계를 팽팽한 긴장감 속에 몰아넣게 되는데, 양 진영을 대리하는 국지전이 곳곳에서 일어났고 세계를 핵전쟁을 포함해 제3차 세계대전의 위협 속에 살게 했습니다. 1983년 뉴욕 존 F 케네디 국제공항을 출발하여 알래스카 앵커리지 국제공항을 거쳐 김포 국제공항으로 비행하던 대한항공 여객기 칼 007편이 사할린 근처 모네론섬 부근 상공에서 소련 방공군의 Su-15TM 요격기에 격추당해 추락한 안타까운 사건은 당시의 냉전시대가 얼마나 살얼음판을 걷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영원할 것만 같았던 소련은 미국과의 체제 경쟁에서 승리하지 못한 채 1991년 12월 소련 연방이 공식 해체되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은 이를 두고 냉전시대의 종말이라 칭했고 불과 최근까지도 전 세계는 큰 틀에서는 평화로운 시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평화의 시대는 고작 30년을 유지하지 못한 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신냉전 시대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미국은 중국에게 러시아의 제재 회피나 침공을 돕는다면 분명한 대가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며 중국을 강력하게 압박해 나가고 있고, 홍콩 국가보안법 사태 때도 조용했던 유럽이 1989년 천안문 사태 이후 처음으로 중국 인권 문제를 거론하며 제재 조치에 동참했습니다. 평화를 위해 그동안 쉬쉬하며 지나왔던 것들이 이제는 각국의 갈등이 심화되고 이를 되돌리기 힘든 지경이 되자 곳곳에서 터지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바이든 정권은 그동안 트럼프 정권의 자국의 이익만을 강조했던 기조에서 동맹 중심으로 판을 새롭게 짜고 있습니다. 워싱턴 DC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달 하원 본회의를 통과한 2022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에 중국의 경제적 강압 대응 법안이 반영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법안은 미국이 자국과 우호국에 대한 중국의 경제 보복 자료를 수집하고 대응책을 마련하는 게 주요 골자로 이에 대해 중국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소속 아미베라 하원 의원은 중국 정부는 중국의 이익에 도전하는 정부, 기업, 조직, 개인 등의 강압적인 경제조치로 처벌하고 압력을 가하고 있다라고 비판하며, 대표적으로 2016년 한국의 사드 배치 때 중국 정부가 한국의 문화상품, 가정용품의 수입을 금지하고 중국인의 한국 관광을 제한했으며 롯데마트도 폐쇄하면서 한국이 2017년에만 총 75억 달러의 손실을 입었다고 덧붙였습니다. NDAA는 향후 상원과 하원이 각각 준비한 법안을 조율하는 과정을 거치지만 중국 때리기 법안은 민주공화 양당 모두 강력히 지지하고 있어 연내 관련 절차를 모두 마치고 내년부터 발효될 전망인데, 이 소식을 접한 중국에서는 미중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커졌다, 대국 전쟁의 귀환, 미중 간 전쟁 시나리오 등의 미국과 전쟁 가능성이 높아졌다며 매우 다급한 논조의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으며,
이러다 진짜 전쟁 나겠다. 유럽으로 도망치는 게 안전한가?
우리가 대만을 공격하는 게 빠를까? 아니면 미국이 우리를 공격하는 게 빠를까?
세계 3차 대전이 멀지 않았어. 우린 다 죽는 거야.
라는 등의 좋지 않은 상황을 직감한 중국인들의 반응 또한 엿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은 너무 아나무인의 태도로 아시아태평양의 건달을 자처했었습니다. 2016년 한국에게 사드 보복을 한 것 외에도 2010년 일본에게 한 희토류 수출 제한 보복, 그해 노르웨이에 대한 연어 수입 중단 제재, 그리고 2012년에는 필리핀의 바나나 수입을 중단했으며 2016년에는 대만으로 떠나는 중국 관광객의 규모를 제한하고 몽골에게는 국경 통관비를 내라고 강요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호주와의 갈등으로 호주에서 건너오는 10여 개의 품목에 관세를 부과하는 보복 조치를 가하기도 했는데요. 그동안은 미국이 직접적으로 자신들에게 피해가 오지 않는 상황에서는 방관자 입장을 취했지만, 이제는 미국과 동맹국이 중국으로부터 피해를 입는다면 직접적으로 나서 맞대응을 할 것이라는 의미이기에 중국으로서는 거세게 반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를 통해 우리는 중국으로부터 억울하게 피해를 입는 상황이 줄어드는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겠으나, 그와 함께 신냉전 시대에서 반드시 누군가의 편에 서야 한다는 위험 부담도 같이 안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Fantastic career.
현재 국제정세를 보면 중국이 대만을 언제 침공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고, 중국의 대만 침공이 현실화되면 미국이 어떻게 대응할지, 북한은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예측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상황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겠으나 혹시라도 전쟁이 일어난다면 우리나라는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 지금부터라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해외 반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격려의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